성남과 바로 인접한 지역인 경기 광주 목현동 1억대 중반 빌라입니다. 입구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넓은 거실이 있고요. 거실 앞으로 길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숲이 있는 숲세권인데요. 숲세권이면서도 도로변이 가까워서 성남 쪽 이동이 괜찮습니다. 주방은 현관 정면 끝쪽에 위치해 있고요. 입구 좌측에 있는 방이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데요. 붙박이장을 하신다면 12자 이상 가능합니다. 한쪽 편에 안방 욕실도 있고요. 안방에서 나오면 바로 좌측이 공용욕실입니다. 두 번째 방은 거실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 1억대 중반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고 주방 옆으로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현재 공실 상태로 아무 때나 입주가 가능합니다. 빌라스케치 구독하시고요. 풀버전으로 자세히 확인해 보세요.